그거 좀 보여주세요.
뿅 나타났습니다. 자,
얘도
오늘은 메인을 이걸로 해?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다 같이 치타가 너무 뒤로 갔어요. 예. 네.
아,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치타를, 치타를 또 이렇게 품절입니다, 품절입니다. 솔직히 한 이십 명한테 그랬는데, 아, 계속해서 주문이 와가지고 그냥 그 농장에 있는 그 치타, 어? 또 다 가져왔습니다. 근데 그 이제 저는 살짝 치타를 발부가 좀, 음, 좀 살짝 그 이제 덜 굵죠. 다른 거보다. 이런 거, 어? 이런 것보다는 발부 크기가 많이 차이 나서 좀 할까 했는데, 이렇게 꽃 자체가 진짜 레오파드 치타처럼, 이게 지금 이 치타도 꽃 모양이 이 뭐 여러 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포장을 하다가, 포장을 하다가, 아, 이렇게 한 번씩 꽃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러니까 노랑이 이, 이게 있고, 어, 작은 노랑이 있었는데 그거는 포장을 한 모양입니다. 어, 이게 대형이 있고 또 작은 게 있고 똑같이 킹인데, 그 다음에 음, 얘도 있고, 그 다음에 자, 아, 자, 얘, 얘, 예, 그러니까 뭐, 어, 많이 여기, 어, 많이 예약들을 하셨는데, 저희가, 어, 요거 꽃, 꽃 있다고 해서 뭐 돈 더 받고 그러지 않습니다.
이 다 예약이에요, 얘네들 다. 아, 이미 레드, 핑크.
대신에, 어, 영상을 찍고 난 다음에, 예, 예, 보내드리는 거로 이렇게, 예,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어, 예, 예, 예.
걔는 또 다른 핑크죠?
아직 얘는, 어, 꽃이 덜 핀, 음, 상태고, 자, 그 다음에, 어, 어, 음.
다 안 폈네. 얘가 오렌지.
자, 요것도, 요것도, 예, 요것도 예약한 건데, 아, 잎, 잎성은, 교백침 잎성은 얘, 애가 두 개가, 아, 아우, 야, 제가 부러지려고 그래요.
아, 예, 예. 자, 이렇게. 자, 이 두 가지의 특징은 꽃이 위에서 계속해서 피는 형식이고, 어, 오렌지고 얘는 이제 레드고, 그런데 얘네들은 좀, 음, 조금 미니 타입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은 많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거고. 자, 요거 보여드렸나? 아, 요거 안 보여드렸나? 아, 음, 얘는.
네, 걔를 안 보여줬어요.
자, 그래서 그, 이, 이런 종류의 것은 제가 골라오질 않아 가지고 이렇게 너무 작다든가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의 그 물건에는 음, 포함되지 않습니다. 되도록이면은 대형종 위주로 어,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자, 그 다음에 얘가 음, 자, 아, 아직 다 핀 게 아닙니다.
핑크.
이게 여러분들한테 핑크라고 했었던 거가 이제 간 거가 표시된 거가 이거일 가능성이 이, 이 높은 거고,
강. 걔 녹색을 안 보여줬어요. 제일 중요한 거.
아, 이 그린?
예.
아, 그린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자, 요거 핑크를 어, 어제 정도에 이렇게 이렇게 작업하면서 누가 떨군 것 같아요. 이거 범인은 색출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요거를 물에다 이렇게 한번 꼽으면은 조금 늦었는데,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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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니요, 아니요.
수태에 감으면 어떻게 될까? 수태에 감아서 꽂으면.
지금은 물오림이 무조건 돼야 돼.
음.
물오림이 돼서 얘가 터지는 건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아, 그린인데, 그린이 어제 그제부터 이게 한 송이 터졌는데, 예, 오늘 아침에 이게 두 송이가 마저 터졌어요. 그래서 얘가 세 송이가 피면은 메인으로 여러분들 해드릴 거고, 음, 노랑이라고 여러분들한테 갔던 중에 노랑 킹카, 킹카틀레아가 큰, 얘는 이제 큰 거고 작은 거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예, 예.
저거가 작은 노랑이에요. 저거 앞에 있는 거. 아, 저 뒤에 저거, 저거.
아, 어느 게?
아니, 그거, 그거 옆에 거.
요거요? 얘가? 얘가 작은 노랑이에요?
네. 예.
아, 자, 이렇게 키가 조금 작은 거가 이제 얘는 그 우리가 그 옐로우 킹보다는 큰 그 노랑이고, 얘는
잎성이 살짝 달라요. 아, 처음에 노랑 시키신 분은 작은 게 갔어요, 일부.
예.
왜냐면 꽃을, 꽃을, 어, 꽃을 작은 걸로 이렇게 주, 보고서 주문하신 거기 때문에.
아니, 앞으로도, 앞으로도 갈 거야. 어, 어, 앞으로도 꽃이 갈 거고, 그러니까 저희가 좀 나름대로 이렇게 체크를 하는데, 예, 저희가 공부를 좀 더 해야지 돼요. 워낙 품종이 많으니까. 그래서 그 여러분들한테 다양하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어제 부처님 오신 날 낚시도 하고 그러려고 갔는데, 낚싯대는 담그기만 하고 담그기만 하고 우리 둘째 딸 꼬셔가지고 아 갔었는데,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저의 그 욕심 아닌 욕심은 좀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이렇게 기르시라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작은 걸 가져왔는데, 예, 최근에 이제 뭐 스승의 날이니 이제 그 가정의 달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선물 용도를 많이 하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그, 음, 어제 또, 음, 용인서 이렇게 겨, 예, 칠성급 호텔에서 그, 저, 그 집에서 그냥 이렇게 경매 나갈 거, 오늘 경매 지금 하고 있는 물건을 그냥 이렇게, 예, 예, 새치기 해 온 겁니다.
칠성급에서 새치기였어요.
그래서 글자 그대로 따끈따끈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어, 그 다음에, 예, 뭐 아무튼,
음.
그러니까 계속 우리가 아, 세월 낚는 농부도 공부를 계속해서 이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하면서 또 제가, 어, 또 뭐 이렇게 아는 사람한테 농장한테도 하고, 어제도 가서 또 한참 그, 음, 경영주하고도, 어, 얘기를 그 하면서, 어, 또 치타가 어떠냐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이게 하나가 여기 사이에 있네. 음.
핀 거가 있어요?
웃자. 아, 내가 꽃 핀 것들은 다 담았거든.
아, 걔가?
이게 섞여서 이렇게 있어요.
응.
그래서 이 품종은, 이 품종은 많지 않은데, 예, 아까 저거 있었던 거하고 좀, 음, 같죠. 근데 이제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가, 아까는 윤이 작았는데 두 대인 대신에 윤이 작았는데, 얘는 윤이 안에서 계속해서 피고지고 피고지고 해서 이러, 이렇게 핀 스타일은 기본 삼, 사 개월씩 갑니다. 대신 아마 얘는 향이 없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된 애들은, 음, 음, 그런 스타일의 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아침에, 음, 지금 택배하면서, 택배하면서 준비하면서, 어, 그, 아, 그리고, 어, 레드돌은, 어, 지속적으로 많지는 않지만 계속해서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를 보세요. 세월농부 뿅 하겠습니다. 자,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음? 썬뷰티? 예.
음, 선뷰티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는 선셋이 마침 있네. 이런 것도 몇 개 있어요. 연락 주세요.